여기는 터키의 수도 이스탄불에 있는 성 아야소피아 대성당이고 지금 모스크로 쓰고 있어요. 지금 이게 동그라미 적혀 있는 게 뭐 교회로 따지면 예수랑 뭐 12사도 이런 그런 거고, 그리고 여기 위에가 이제 천사가 있는데 이게 아마 대성당 일대 전 일대에 있던 벽화를 복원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있고, 여기를 다 해체를 해놨대요. 뭔가 어쨌든 바꿔 놓으면서 뭐 있는 거고, 지금 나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예배하나 봐요. 지금 곧 7시 다 돼가니까. 그리고 일단은 너무 기대를 하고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래요 저는. 그냥 불가사의. 근데 일단 공짜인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모스크로 전환하면서 원래 박물관이었다가 전환하면서 이제 공짜로 풀었다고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기독교인들의 반발이 좀 컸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성명문 보내고 뭐 어쨌든 이게 사실 문화 지금 유네스코인데 이거를 이제 제외시키는 거를 이제 고려해 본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공짜로 푼 거면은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암묵적으로 이거를 관광객들이 그냥 이제 근데 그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에 뭐 모자이크가 있다고 들었는데 벽화, 옛날 뭐 벽화들이. 근데 그걸 어딘지 모르겠어요. 지금 해체돼 있는 게 있고 해체 안 돼 있는 게 또 있을 것 같은데, 그리고 바닥에도 이거는 옛날 대성당 때 있었던 뭐 바닥 타일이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만 일단 해놓고 딴 데는 다 대성당이 아닌가? 대성당 맞겠다. 아무리 그래도 이거를 해체라고 할 수는 없을 테니까 바닥을. 하여튼 이 해체를 한번 다 걷어내야 된다 얘기가 있었다고 하는데, 근데 이거 자체가 엄청 오래 지어가지고 오래 전에 지어서 그래서 뭐 딱히 이제 다른 유명한 교회들처럼 막 여기 벽화가 많이 있지가 않대요, 애초에. 그래서 뭐 그냥 바꾸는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벽화는 좀 보고 싶었는데 벽화가 없어서 좀 아쉽다. 아, 그래서 내가 좀 그랬던 것 같아. 성당인데 벽화가 없으니까 뭔가 심심하다 해야 되나? 그냥 크기만 큰 느낌? 이게 왜냐면 성유물이 옛날에 있었는데 십자군 전쟁 때 다 가져갔대요. 이제 그래서 기독교 애들이. 근데 가톨릭 기독교 다른 거니까. 근데 또 이제 그렇게 가져가는 척에서 십자가 든 기독교보다 그 무슬림 이방이 더 낫다고 뭐 우스갯 그런 소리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2층도 있는데 2층은 지금 뭐 복원 공사 중이고 2층이 다 복원이 되면은 무료로 관광객들한테 연다고 하네요. 1층은 뭐 아직까지 그 예배 공간 쓰고 있고 지금 저기 뒤가 지금 예배 공간이에요. 제가 저기 오래 있으니까 막 무슬림이냐고 막 얘기하길래 그냥 미안하다고 나갔는데, 아, 그리고 여자들은 저기 못 들어가고 확실히 남녀가 좀 다른 사회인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자분들도 그냥 그 후드? 후드 해가지고 꽉 졸라 후드끈 졸라 매면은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돼 있고, 문명에서는 이제 사도 두 개, 아, 시대 점수세 두 개였나? 하여튼 일단 지지대 기술을 이제 만들어야지 이제 여기 성소피아를 지을 수 있게 돼 있었거든요. 그 테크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. 확실히 여기가 원래 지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 그 지진에 대비해서 지지대 좀 많이 세워놨지만 이제 또 지진 워낙 또 옛날에 만들어진 거라서 고대 로마 그때 만든 거니까 그래서 조금, 아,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사진 다 찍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동하기가 너무 힘들다. 그리고 생각보다 웨이팅 없었어요. 지금 밥 먹을 시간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기도 시간 직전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톰스키도 똑같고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조금 시간을 잘, 아니 구글맵에 그 준비된 시간 있잖아요. 아, 그거의 필요성을 처음 느꼈어요. 3개월 동안 지금 3개월 동안 이런 적이 없었는데. 하여튼 근데 사실 사진이 좀 이게 좀 옛날 거라서 다 안 남기는데 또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외부도 한번 보는 거 추천할게요. 그럼 안녕.